안녕하세요, 동가숙입니다. 이번 영상은 한글날 연휴에 다녀온 그 봉화산 백패킹 영상입니다. 이곳은 그 수림 펜션이라고 치시면은 그 봉화산 그 구암리 그 주차장에 도착합니다. 바로 보이는 저 앞에서 직진으로 치고 올라가기 때문에 거리는 짧지만은 빠딱 섰습니다. 주차장에서 주차를 해놓고 바로 나오시면은 왼쪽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초입에는 그 사유지라 그 못 들어가게 돼 있는데 그래도 임도 같은 길을 따라서 한참을 올라가야 됩니다. 한참을 올라가시다 보면은 임도가 끝나고 이렇게 이정표가 나오면서 경고판도 있습니다. 이곳은 그 운해가 잘 끼기로 유명한 산인데 옆에 그 군 훈련장이 있어서 평일에는 등산이 어려운 곳입니다. 하지만은 운해를 보시려면은 새벽 시간대에 올라가서 8시 이전에 하산을 하면 된다고 합니다.
고프로 동영상 촬영 중지.
동네 주민분 말씀에 의하면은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곳은 계단의 연속이고 거리가 가까운 것만큼 급경사 지역입니다. 계속 오르다 보면은 진짜 많이 힘듭니다. 그래도 이정표가 잘 돼 있고 등산로가 뚜렷하기 때문에 쉬엄쉬엄 올라가시면 됩니다. 한참을 올라가시다 보면은 구암리 삼거리가 나옵니다. 여기가 이제 능선에 올라서는 데인데 여기를 오셨다면은 반 정도는 오신 겁니다. 이곳까지 오는데 완전히 경사도 심하고 해서 많이 힘들었습니다. 구암리 삼거리에서 배낭을 내려놓고 한참을 쉬다가 다시 올라갔습니다. 근데 구암리 삼거리에서 올라가는 길도 계속 오르막입니다. 이제 이게 뭐 그렇게 높이가 낮다고는 할 수 없지만은 그렇다고 아주 높은 산도 아닌데 역시 산은 어느 산이나 힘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곳은 거의 뭐 계단 아니면은 바닥선 오르막이 연속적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체력 소모가 좀 심했던 것 같습니다. 박배낭을 메고 오실 때는 최소한으로 가볍게 하고 오시는 게 그나마 좀 그 힘이 덜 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도 나름 배낭을 뭐 가볍게 비화식으로 챙긴다고 챙겼지만은 그래도 기본 장비가 있기 때문에 무게가 좀 나갔던 것 같습니다. 오르다 보면은 이런 밧줄 구간이 나옵니다. 밧줄 구간이 3개인가 있는데 이 세 구간을 통과하시면은 거의 뭐 4분의 3은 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마지막 이 밧줄 구간을 힘겹게 올랐으면은 갑자기 앞에가 팡 트이면서 정상 view가 보입니다. 그래도 이곳이 그 해발 한 875m인가 되는 것 같은데 힘이 많이 듭니다. 여기까지 오셨다면은 저 경고판이 보이고 저 소나무 있는데 그 위가 바로 정상입니다. 여기서 뭐 한 10분이면 올라갈 수 있는 거리인데 올라가면서 박지를 한번 찾아봤습니다. 딱 한 군데가 제 그 텐트로 칠 수 있는 박지를 찾아놓고 뭐 바닥이 울퉁불퉁하고 좋지는 않지만은 그런 대로 하루 뭐 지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이곳에서 박지를 찾아놓고 정상을 올라갔습니다. 아직 뭐 시간이 이르기 때문에 정상에다가 배낭을 내려놓고 이곳저곳 view를 한번 감상을 했습니다. 이곳은 역시 그 360도 view가 펼쳐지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곳이 소양강이랑 화천 8호를 끼고 있어 갖고 운해가 잘 끼기로 유명한데 제가 갔을 때는 360도 대운해를 만나지는 못했습니다. 정상에는 그 봉수대도 있고 이 길이 그 소지섭 그 길 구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형물도 있고 그 조형물이 그 소지섭 손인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뭐 조형물이 좀 뻘쭘하기는 한데 손 모양의 조형물이 있었습니다. 그래도 힘들게 올라왔으니까 저도 그냥 악수를 한번 했습니다. 악수를 한번 하고 주변을 쭉 둘러봤습니다. 근데 뭐 오후 시간인데 그래도 백패커 하시는 분들이 좀 몇 팀이 올라오신 것 같습니다. 원래는 정상을 넘어서 저 정상 바로 밑에 있는 그 헬기장이 두 개 있습니다. 헬기장에서 박들을 많이 하시는데 저는 그냥 여기 제가 아까 올라오다 정상 바로 밑에서 본 그 텐트 한 동 칠 수 있는 공간에서 박을 하기로 했습니다. 정상에서 이것저것을 살피고 view를 구경하다가 어느덧 시간이 돼서 박지로 내려갔습니다. 근데 이곳이 뭐 정상석도 없고 요게 무슨 지리 그 표식 같은데 요게 정상석이었습니다. 높이가 해발 875m인데 뭐 낮은 산도 아니고 높은 산도 아닌데 그래도 뭐 어느 산이든 다 힘들지만은 많이 힘들게 올라왔던 것 같습니다.
어느덧 해가 이제 뉘엿뉘엿 지는 시간이라 저도 밑으로 내려가서 박지를 한번 이렇게 쫙 정리를 했습니다. 바닥에 잔돌도 많고 해서 그나마 어떻게 좀 한동 칠 수 있는 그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근데 바닥에 돌멩이가 큰 게 있어 갖고 잘 때 좀 애로사항이 있었는데, 그래도 다행히 제가 에어매트가 좀 두툼한 거라 견딜만 했습니다. 그리고 밑에다가 이렇게 그 배낭 같은 거를 집어넣으니까 밑으로 쏠려 내려가지도 않고 하룻밤 잘만 했습니다. 텐트를 쳐놓고 시간이 남아서 이쪽 저쪽으로 한번 주변 풍경을 봤습니다. 저 바위 아래 조그만 그 집도 보이고 경치는 죽이는 것 같습니다. 제가 올 때는 대운해를 생각하고 왔는데, 대운해가 뭡니까? 이 360도 view를 볼 수 있는 데서 삥 둘러서 다 이렇게 운해가 원래 깔리는 곳인데 저는 그 복이 없었습니다. 한쪽 방향만 그 운해가 쫙 들어왔는데 그나마 또 일출도 시원찮아서 일출빛이라도 좀 쫙 들어오면 괜찮은데 일출빛도 안 들어오고 해서 어정쩡한 그런 그 풍경이 됐습니다. 언젠가 또 시간이 되고 한다면은 여기는 좀 바람이 안 불고 날씨가 쨍한 날 와야지 운해가 잘 낄 것 같습니다. 어느덧 시간이 돼서 그냥 제가 가지고 온 비아식으로 간단하게 저녁 식사를 했습니다. 김이 모락모락 나는데 역시 성능이 좋은 것 같습니다. 다음날 아침 풍경입니다. 운해가 들어오기는 들어왔는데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 하룻밤 묵은 박지를 깨끗이 정리하고 하산을 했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풍경을 찾아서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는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